안녕하세요. 오늘 아이조아그네가 도착한 곳은 전라남도 여수시 율촌면에 위치한 율촌초등학교예요. 한려수도의 기점을 이루는 아름다운 여수. 행복한 배움터 율촌초등학교의 전경이 아름답네요. 따뜻한 배움과 꿈을 키우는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아이조아그네 4대를 신청하셨어요. 예쁜 디자인과 화사한 색상, 튼튼한 그네로 소문나 학교 선생님들께서 제일 많이 추천해 주신다고요. 아름드리 소나무가 울창해 주변에서 도시락 싸들고 학교를 많이 방문하는데 소나무 아래에 한 대를 설치하고 나머지 세 대는 운동장 놀이터 옆에 나란히 설치했어요. 나무그네 네임판에는 율복이 흔들그네라고 새겨주었어요. 율복이 이름은 학교 마스코트 거북이 이름이라고 해요.
얘들아, 그네가 생기니까 어때?
좋아요.
학교 자랑 좀 해봐.
흔들그네가 학교에 놓여지니 어느새 몰려든 아이들. 흔들그네에 앉아 까르르 조잘조잘 이야기 웃음꽃을 피우네요.
율촌초등학교 몇 학년이에요?
1학년.
자, 율촌초등학교가 좋은 이유 한 가지씩만 얘기해 보세요.
저는 넓어서 좋아요.
운동장이 넓어서 좋아요? 또 옆에 친구는?
저는 교실이 넓어서 좋아요.
아, 교실도 넓어요.
저는 선생님이 좋아요.
아, 선생님이 좋아요?
전 친구들이 좋아요.
친구들이 좋아요? 와, 그네가 놓여지니까 너희들 참 좋구나.
이제 저거는 이제 안 타도 돼요.
어디선가 나타난 동네 강아지도 꼬리 흔들며 아이 좋아라.
멍멍이 집 어디니?
집 어디야? 친구 없어? 아저씨가 뭐 일 끝나고 맛있는 거 사줄게. 외로운가 봐, 쟤.
멍멍아, 멍멍아, 안녕.
아이들이 안전하게 그네를 타도록 스토퍼로 고정하고 쇠말뚝도 박아주니 역시 아이조아 그네가 최고죠? 서로 밀어주며 그네 타는 정겨운 모습에 미소가 절로 지어지네요. 그네 설치 후 방문한 여수의 오동도. 바다 전경이 고즈넉하네요.
예쁜 동대, 부표동대.
왜 굳이?
파란 바다와 함께 초록 나무 사이를 거닐며 빨간 동백향기 맡으며 추억을 담아온다.
동백꽃 제일 많이 폈네요. 올라오는 길에.
동백꽃 꽃말이 뭔지 아세요?
당신만을 사랑해.
<laughs> 겨울에 핀다고 해서 동백이래요.
이거 슬픈 전설이 있어요. 동백꽃에는. 바닷가에 살던 한 부부가 있었는데 남편이 없을 때 아내가 아주 괴한이 쳐들어와갖고 힘든 지경에 처했는데 도망가다가 절벽에 떨어져 죽었대요. 나중에 남편이 알고 와서 산소 이렇게 해줬는데 나중에 동백꽃이 폈다는 슬픈 전설이 있습니다.
아, 그 무덤에 핀 꽃이 동백꽃이라고 그래요.
한번 클로즈업 한번 해보세요. 이 소식을 전합니다.
예쁘다.
당신만을 사랑해.
정말 예뻐요. 1월 달에 보는 동백. 더 예뻐요.
진짜 동백꽃이에요.
어디요?
진짜 진짜 꽃이네.
예쁘네요. 동백.
권갑화 시인의 동백이라는 시네요.
일부러 이렇게 동백을 꽂아놨나 봐요. 예쁘네요. 동백꽃.
동백꽃이 많이 핀다고 하네요. 여기는. 옛날엔 오동나무가 많았고 지금은 동백꽃도 많다고 해요.
그래서 오동도, 이름이 오동도인가 봐요.
밑에 파도가 멋있어요.
볼까요?
마음이 시원해지네요. 제주도 주상절리에서 본 모습하고도 비슷해요. 파도가 부서지죠? 작지만 마음이 힐링되네요. 시원하고. 아이고 힘들었어요. 동백꽃 떨어진 거 뭐 주워서 모으느라고. 근데 여기 보이시죠? 동백꽃.
예쁘네요. 동백.
예. 동백꽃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팡, 팡, 팡! 한번 클로즈업 해주세요.
예뻐요.
다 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요. 아쉽지만 고고.
바다를 품에 안은 여수, 또 다시 찾고 싶은 곳이네요. 지금은 누구의 꽃이 되어 살고 있을까? 오동도 동백 그늘에 앉아 아픈 이름 하나 꺼내 바람 곁에 헹구면 붉은 동백꽃 그리움으로 뚝뚝 떨어져. 이옥구님의 시였습니다.